안녕하세요, 최영찬입니다. 오늘은 K리그2 마찬가지로 개막전이고요. 오늘은 수원삼성 경기에 가고 있습니다. 창단 이래로 수원삼성이 처음으로 K리그2 경기를 하는 날이라서 감회가 새롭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우울하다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경기 수원삼성이 승리할 수 있도록 기원하면서 오늘은 정말 팬으로서 한번 경기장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빅버드는 사실 좀 많이 갔던 곳이라 제가 그렇게 새로운 시각들을 막 찾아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오케이, 가봅시다. 경기장에서 봅시다. 네, 이렇게 티켓 지금 뽑아왔습니다. 오늘은 여자친구랑 여자친구 친구랑 해서 총 3명에서 경기 관람하려고 왔고요. 가보겠습니다.
수원 월드컵 경기장 미니 경기장입니다. 가방하면서 저도 봐주잖아요. 이거는 선수가 좀 봐주잖아요. 아, 지금 절대 봐주잖아요.
오늘 팬존에 이렇게 놀 수 있는 게 엄청 잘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골대 괜찮아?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동희 선수.
저도 참여해서 김상준 선수 포토카드 받아왔습니다.
오늘 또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까 입장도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일찍 와서 놀고 같이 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곳 이벤트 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경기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입장했습니다. 와, 역시 수원 다르네요. 역시 수원입니다. 벌써부터 응원가전 막 시작했고요. 경기장 피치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다릅니다. 진짜 경기장 분위기가 일단 완전 다르고, 아, 그냥 떨리네요. 빅버드 오랜만에 오니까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고! 아, 빨리 가야 돼. 아, 뛰어, 뛰어, 뛰어. 아, 뮬리치 프리킥. 아, 뮬리치 프리킥 진짜. 하프타임입니다. 너무 잘 봤고요. 염기훈의 선방 축구 지금 상당히 잘 굴러가고 있고, 한 명이 지금 레드카드를 받고 나갔는데 아, 정말 잘하고 있어서 너무 아쉽고, 그래도 뮬리치 선수가 오늘 폼이 좋아요. 두 골 넣어가지고 후반전 한 골 먹혀도 일단 승리할 수 있을 것 같고, 오늘은 한 명 퇴장당했기 때문에 한 명 잘 버텨가지고 후반전 잘 지켜내길 바랍니다. VAMOS, 후반전에 뵙겠습니다.
하프타임 활용해서 하나 더 말을 하자면 빅버드는 항상 주차가 빡세요. 주말 경기는 항상 주차가 빡세기 때문에 차를 끌고 오실 거면은 광교 테크노밸리를 활용하시는 게 좋고, 안 그러면은 한 2시간 반 전에 와야 주차를 조금 원활하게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웬만해서는 대중교통 활용하시는 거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혹시 경기장 오실 분들은 수원 경기장은 꼭 일찍 오시거나 다른 곳에 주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중교통 활용하세요. 대중교통 진짜 잘 돼 있습니다, 수원은. 아, 야, 가야 돼, 가야 돼, 진짜 제발. 오케이! 아우, 미치겠네, 막. 아, 너무 힘듭니다, 진짜 지금. 오케이, 지금 경기 잘 끝났습니다. 2대1로 수원이 이겼고, 이상민 선수가 좋은 돌파한 후에 뮬리치가 마무리 잘 해가지고 이른 시간 선제골을 넣었어요. 너무 좋은 선제골이었는데 아쉬운 레드카드랑 그 이후에 또 뮬리치 선수의 그림 같은 프리킥골로 전반전에 두 골로 앞서 나갔고요. 그 이후에 체력적 한계랑 선수 숫자의 한계로 조금 한 골 먹혔지만 마지막까지 잘 버티면서 승리 챙겼습니다. 이부 리그 오니까 <laughs> 행복하다고 해야 될지 뭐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기는 맛 보니까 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경기장 더 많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빅버드는 여기까지였고요. 너무 팬의 입장에서 찍다 보니까 잘 못 찍은 것 같은데 다른 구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이겼습니다. Vamos.
Vamos.